매일 죽염 세 알로 몸이 이렇게 변한다고? 죽염을 하루 세 알씩 섭취하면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 사실일까요? 소금연구소에서 과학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. 죽염은 천일염을 대나무에 넣고 고온에서 여러 번 구워 만들기 때문에 알칼리성이 높아지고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다양한 미네랄이 풍부해집니다. 이 과정을 거친 죽염은 단순히 맛을 내는 소금이 아니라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기능성 식재료입니다. 예를 들어 이천십이 년 발표된 연구에서 죽염의 항산화 효과는 일반 소금보다 열여섯 배 이상 높다고 보고됐습니다. 죽염이 염증 완화나 노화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시된 것입니다. 또한 이천십육 년 연구에서는 죽염이 면역세포를 자극해 면역 기능을 강화하는 효과도 확인됐습니다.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발표된 논문에 따르면 죽염이 위염의 주요 원인균인 헬리코박터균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었으며 항생제와 함께 사용했을 때 더 큰 효과가 있었다고 합니다. 이외에 죽염은 입안의 산성을 중화해 세균 억제와 치은염 완화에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. 죽염도 결국 소금입니다. 하루 세, 네 알, 약 오 그램 이내로만 섭취하시고 고혈압, 신장 질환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 상담 후 드세요. 저장 버튼 누르고 오늘부터 실천해보아요.